자, 오늘은 Any Dream Will Do, 제이슨 도노반 등이 불러서 많은 히트를 쳤던 노래입니다. 세계적으로 많은 히트를 쳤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다른 팝과는 달리 조금 그 인기도는 덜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뮤지컬 Joseph the Amazing Technicolor Dreamcoat, 1968년의 뮤지컬의 주제가 Any Dream Will Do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참 꿈이 많았습니다. 애굽으로 팔려가기 전 아버지 야곱과 형들과 같이 살 때 꿈속에서 찬란한 옷을 입고 자기가 형들에게 절을 받습니다. 이 이야기를 형들에게 전해주자 형들은 아주 요셉을 미워하고 죽일 결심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고 요셉의 그 피 묻은 겉옷은 아버지 야곱을 아주 슬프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꿈은 어떤 꿈이라도 똑같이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요셉이 직접 꾼 꿈, 나중에 저 뒷부분에 애굽 왕 바로가 꾼 꿈, 그리고 감옥 속에서 두 관원장의 꿈, 모두에 똑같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any dream will do, 어떤 꿈이라도 좋아. 그 꿈에는 다 하나님의 섭리가 순서대로 들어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제가 소망하고 있는 것들이 이루어질 듯한 희망을 줍니다. 즐겁고 흥겨운 느낌을 줍니다. 이런 생각만으로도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질 것 같은 희망을 갖게 됩니다. 지금 이 시대를 힘겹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품게 하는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Any Dream Will Do는 오페라의 유령가 Jesus Christ Superstar, Cats 등을 작곡한 영국의 유명한 뮤지컬 작곡가입니다. 앤드루 로이드 웨버가 친구 팀 라이스와 함께 만들었다는 요셉과 놀라운 색동옷이라는 뮤지컬입니다. Joseph and the Amazing Technicolor Dreamcoat에 나오는 곡 중에 하나입니다. 자, 조금 더 성경 이야기로 돌아가면은 구약 성경 창세기에 등장하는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 후에 이집트의 총리가 되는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의 꿈을 주제로 한 뮤지컬로 팔라디움 극장 공연에서 제이슨 도노반이 불러서 그의 6월 싱글 차트 1위에 오르는 빅 히트를 기록한 노래가 바로 Any Dream Will Do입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혔는데 이것이 바로 왕족들이 입는 소매가 긴 속옷을 입혔기 때문에 형제들의 미움을 받았습니다. 요셉은 앞으로 다가올 예수님의 표상입니다. 원래 그렇잖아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보면 다 예수님의 표상들이 구약 성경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요셉은 오실 예수님의 표상으로서 묘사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야곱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서 요셉에게 왕만 입을 수 있는 소매가 긴 옷을 입혔다고 생각됩니다. 조금 더 성경 이야기가 되겠습니다만은 오히려 이제는 꿈이 주체가 되어 요셉을 이끌어 나갑니다. 성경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요셉이 주체가 되어 꿈을 꾸었지만은 이제는 꿈이 주체가 되어 요셉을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와 말씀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주체가 되어 말씀을 읽지만은 그 말씀을 읽고 믿는 순간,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품는 순간부터는 말씀이 주체가 되어 우리를 이끌어 나갑니다. 그 말씀이 주인이 되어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이 되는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꿈이 하나님과 요셉을 연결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데 오늘날은 성경이 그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약속을 주시고 비전을 주십니다. 요셉의 채색 옷이 벗겨지고 종의 옷을 입는 순간은 그의 꿈이 이루어지는 시작 단계입니다. 그의 꿈이 망해서 끝난 것이 아니라 꿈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첫 단계였습니다. 비록 개인적으로는 비참한 현실을 맞게 되지만은 그 웅덩이에 빠졌다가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는 그는 비극적인 현실을 말합니다. 꿈의 관점에서 봤을 땐 꿈이 이루어지기 위해 발동이 걸린 것입니다. 시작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낯선 땅에 끌려왔습니다. 가장 밑바닥 인생이 됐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고 무지무지한 가시밭길이 전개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셨을 때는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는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전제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기로 계획하시고 결정하신 것입니다. 요셉 또한 분노로 세월을 허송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성실함, 책임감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보디발에게도 잘 전달이 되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보디발의 아내가 야곱을 얼마나 유혹을 했습니까? 그 유혹을 이겨내자 오히려 아내가 모함을 해서 결국에는 감옥에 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보디발은 왕을 가까이서 모시는 친위 대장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아마 대통령 경호실장 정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력한 사람에게 요셉을 이끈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제 요셉은 보디발의 총애를 받아 총무의 복장을 갖추게 됩니다. 요셉은 종의 신분이었지만 보디발의 집에서는 주인 다음가는 실세가 되는 것입니다. 고통의 상황에서도 그가 좌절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꿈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만약 그가 억울해서 자결이나 달리 생각을 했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꿈은 다 사라졌을 것입니다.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왕에게 죄를 범하여 요셉이 갇힌 감옥에 들어오는 것도 좋은 섭리 중의 일부분입니다. 비로소 요셉은 애굽의 고위층 인사를 대면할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아침 이 두 사람이 안색이 좋지 않았는데 그들의 꿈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은 그들의 꿈을 듣고 그 의미를 설명합니다. 두 관원장의 꿈은 요셉이 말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꿈 때문에 그의 비극이 시작되었지만 이제 꿈으로 인해서 그가 햇빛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바로가 꿈을 꾸었고 술 맡은 관원장에 의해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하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요셉은 그렇게 자신의 꿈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았고 입기 싫었던 죄수복을 오래 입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순식간에 상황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바로의 꿈은 7해 동안 풍년이 들 것이며 그 다음 7해는 흉년이 든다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바로에게 꿈을 해석해 줄 뿐만 아니라 처방까지 내려다 줍니다. 흉년을 대비하여 풍년일 때에 남는 곡식을 잘 비치하라고 합니다. 바로는 그 꿈 해석과 대비책까지 듣고 매우 흡족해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다 들은 바로는 요셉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보고 그를 자기 다음에 권력 서열인 총리로 세워 애굽 온 땅을 다스리게 합니다. 애굽 왕 바로는 인장 반지와 함께 세마포 옷을 요셉에게 입혀줍니다. 바로가 이 일련의 일들을 행함으로써 요셉은 가장 높은 관직으로 올려줍니다. 세마포 옷은 고관이 입는 의복입니다. 또 제사장이 입는 복장이 세마포 옷이기도 합니다. 세마포 옷과 함께 결국 요셉의 꿈이 성취되었습니다. 자, 또 세월이 흘러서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들어 형들이 아버지의 명을 받아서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와서 요셉에게 엎드려 절하게 됩니다. 역설적으로 형들은 동생의 꿈이 실현되지 못하도록 동생을 타국으로 팔아버렸지만은 그 범죄가 씨앗이 되어 요셉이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형들이 악한 계획을 꾸미면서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라 라고 큰 소리 쳤지만은 요셉의 꿈이 마침내 이루어졌습니다. 동생의 꿈처럼 형들은 요셉에게 머리를 숙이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형들은 요셉의 옷을 벗겼지만 요셉은 자신을 찾아온 형제들에게 옷을 선물을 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기의 높아짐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임을 인식하였으며 결코 형들을 미워하거나 복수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는 부친인 야곱도 만나게 되고, 자, 이런 모든 내용을 함축적으로 담고 있는 노래입니다. 이런 내용을 아시고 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